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뭐 봄이 다 와가는 것 같아요. 아침 저녁으로다가는 쌀쌀하고 낮에는 온도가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기나긴 겨울이 지나가는 것 같은데요. 그 자동차 운전을 하면서 긴 터널을 지나갈 때면 정말 캄캄하고 답답하고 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터널을 지나가면 태양이 이렇게 환하게 비치고 그래요. 근데 대한민국에는 이렇게 터널이 지나가면, 어려움이 지나가면 사실 이렇게 환하게 환하게 대한민국에 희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지나가면 끝이 없어요. 계속 계속 <clears throat> 끝이 없이 앞으로는 대한민국의 새날이 희망이 없어지고 자포자기가 돼서 6.25 전쟁 때보다도 더 심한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이 찾아와요. 제가 이제 장로교 중에서도 부산 서부교회 소속이라 사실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보수도 저만큼 보수가 없어요. 제가 장담컨대요. <clears throat> 근데 저는 무엇을 뭐 받다 뭐 이렇게 뭐 막 이렇게 원래 하는 사람이 아닌데요. 저는 하나님께서 세 번씩이나 환상을 보여주시고, 한 번은 환상인지 꿈인지는 모르지만 사실 역적 윤석열 이 새끼가 완전히 개 박살나는 이 모습을 제가 봤어요. 청와대인지 용산인지 <clears throat> 사무실에 책상이 뒤집히고 의자가 뒤집어지고 쓰레기장으로 되는 거를 제가 이제 다 봤어요. 그래서 제가 나라가 망했다고 망했다고 계속 외쳤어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이 악질들이, 인간 쓰레기 말종들이 정말 금방은 잘 될 것 같지, 도둑놈이, 사기꾼이, 깡패가 잘 될 것 같지만 잘 되지 못해요. 절대로 잘 되지 못해요. <clears throat> 그거를 제가 다 체험을 하고 살아요. 저도 사람인지라 뭐 제가 사기를 안 당하고 뭐 살 수는 없는데요. 참 사기치는 인간들이 어떻게 인생의 결말이 되는지를 잘 알아요. 우리 가게에 <clears throat> 우리 애들이 먹고 살도록 제가 이거를 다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데, 저는 뭐 CCTV하고 이게 싶은 마음이 없는데요. 우리 물건들을 더러더러 많이 훔쳐가요. 저는 훔쳐가면요, 사실은 뭐 단둘이 해도 훔쳐가는데 훔쳐가라. 뭐 오죽하면 훔쳐가겠어요. 중고자재 같은 거 철거를 한다든지 해서 갖다 놓으면 훔쳐가는데요. 잘 되지 않아요. 절대 잘 되지 않아요. 사기꾼은 부자가 될 수가 없고 절대로 행복하게 살 수가 없어요. 도둑놈은요, 부자가 될 수가 없어요. 절대로 행복하게 살 수가 없어요. 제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이렇게 살겠어요. 절대적으로 부모가 선을 행하고 덕을 쌓아야 그 열매를 자녀들이 받아먹는다라고 <clears throat> 제가 항상 방송을 했어요. 지금 아우성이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님이 국회의원 역적들 234명을 통해서 가짜 태블릿 PC를 조작을 해서 탄핵당하시고 헌법재판관 이정미 재판관 판사라는 년이 개씨발할 년이 악질이요. 인간 쓰레기 말종이라. 인연이 쪽제비인데요. 헌법재판관 9명이 구대빵으로 파면을 했는데요. 제가 계속 계속 외쳤어요.
반드시 대한민국은 저주받아야 마땅하다. 제가 저희 동네도 오늘 제가 끝장을 내요. 그냥 뭐 어설프게 제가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제가 박근혜 대통령님이 2016년 언제 하여간 탄핵당하시고 2017년 3월인가 뭐 파면 당하셨다 그러는 것 같은데요. 대한민국이 망했다 그랬어요. 요새 비명소리가 들려요. 대한민국은요, 진짜로 진짜로 난리가 났어요. 마약이 들끓고 도둑놈 사기꾼, 보이스피싱 깡패, 정말 선량한 시민들은, 백성들은 살기 힘든 세상이 됐고요. 더더욱 건설 경기가, 건설회사가 다 죽어서요. 시장 경기가 다 죽었어요. <clears throat> 오늘 뉴스에 나오는데 <clears throat> 57년 만에 <clears throat> 이렇게 일이 없어 본 적이 없다라고 조사를 해서 뉴스에 나오는데요. 57년 만이면 제가 60세이니까 제가 6살 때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 이후로 지금까지 57년 만에 건설 현장에서 일이 없어서 아우성을 쳐요. 먹고 살지를 못하고 얼마나 얼마나 비참한 세상이 되는지 몰라요. 하루 벌어 하루 먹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요? 노인네나 장애인이나 기초수급자들은 그래서 국가에서 담은 몇 푼 주니까 그냥 목구멍에 풀칠을 하는데, 건강한 사람들이 일을 할 수 없으면 어떻게 먹고 살아요? 어떤 사람은 보름 동안에 한 대가리도 못했다래, 한 대가리. <clears throat> 일이 없어요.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기존의 건설회사에서 <clears throat> 아파트를 져서 분양을 해서 파는데, 기존의 아파트들 빈 아파트가 상상하지 못하게 남아있어요. 다 죽어요. 아파트에서, 건설에서 아파트 팔고 안 팔린 아파트가 회사 보유분으로 있으면, 예를 들어서 5억의 아파트 사갖고 들어갔다.
그 회사에서 돈이 없어. 그럼 4억에 다운시켜서 팔아야 돼. 그럼 기존에 들어간 사람들은 앉아서 1억씩 손해를 봐요. 예를 들어서 그랬는데 이게 상상도 하지 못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기존의 아파트를 건설해서 땅을 사서 아파트를 지어서 다 분양이 돼야 <clears throat> 이 상황을 보고 또 땅을 사서 아파트를 짓고 뭐 이 건설회사가 살아가는데 기존에 지어놓은 게 안 팔리는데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역적 윤또라이 새끼가 대통령, 자칭 대통령 하면서 아파트 미분양이 뭐 56만 가구인지 65만 가구인지 있었는데 건설회사가 당장 거덜나겠으니까 아파트 들어간 사람들 그 대출을 조건을 그냥 파격적으로 해가지고 젊은 2030 세대를 갖다 거지로 만들어놨는데요. 팔리느냐? 안 팔린다니까. 57년 만이라래요. 57. 일이 있어. 이제 하루 벌어 하루 먹는데 자영업자도 망했고 소상공인, 중소기업, 대기업 망한 건 사실이지만 정말 정말 죽어서 나가 자빠지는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돈 없는 사람이요. 아, 대장동 사건을 보면 다 아시잖아요. 그냥 50억씩 돈잔치를 하면서 제가 이 박영수 새끼에 대해서 앞으로 또 방송하지만요. 이런 자들이 배운 자들이 인간 쓰레기 말종 역적들이 어떤 죄를 저질렀어요. 하여간에 57년 만에 이런 불경기는 처음이라래요. 건설 현장에서. 농민들도 이제 다 죽어 자빠져요. 아, 벼를 갖다가 12%씩 줄이라래. 일본에는 쌀값이 올라가고 난리를 치는데 우리나라는 굶어 죽는다래요. 앞으로 죽어요. 젊은 애들이 밥을 안 해먹어. 처치곤란이에요. 다 망했어요. 하여간 건강이 제일 중요하고요. 하루 벌어 하루 벌어 벌어먹는 사람들은요, 이제 다 굶어 죽어요. 제가 선포를 했어요. 대한민국 멸망한다고. 전쟁 없이 공산화 없이 대한민국 멸망할 것을 제가 선포를 했어요. 지켜보자고요. 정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서 정말 애굽 군인들이 홍해바다 앞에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했는데 하나님의 솜씨를 보는 것 같이 입 다물고 하나님의 솜씨를 보자. 모세의 지팡이가 홍해바다를 칠 때 이 물이 갈라져서 벽으로 섰다 그랬어요. 제가 맨날 보자. 대한민국이 어떻게 멸망하는지, 도시에서 폭동이 일어나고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자고 이렇게 했으니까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날이 됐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배가 아프네.